한 주가 시작되자마자 공기가 다시 차가워졌습니다. 서울의 수은주도 영하 7도 안팎까지 떨어지면서 강추위가 기승을 부렸는데요. 낮 동안에도 서울의 최고기온이 2도 안팎에 머물 텐데 실제로 느껴지는 온도는 영하권을 보이겠습니다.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낮부터는 기온이 차츰 오름세를 보이면서 이 강추위의 기세도 잠시 누그러들 전망입니다. 한편 대기는 갈수록 말라가고만 있습니다. 현재 강원 동해안 지역으로는 건조 경보가, 그 밖에 동해안과 서울 등 내륙 곳곳에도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. 불씨가 번지기 더욱 쉬운 환경인 만큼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오늘 전국 하늘에는 가끔 구름이 지나겠습니다. 서해안 지역은 밤부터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조금 날릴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최고 기온을 보시죠. 대전이 4도, 대구 5도, 광주 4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. 내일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